네, 안녕하세요. 동명만신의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어떤 또 주제 이야기를 해줄까 생각을 하다가, 자, 옛말에 그런 말이 있거든요. 내 복을 내가 스스로 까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의외로 많아요.
네, 내가 복이 들어오는데도 그 복을 못 받고 까먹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네네. 음,
자, 주둥아리가 보살이거든요.
입방정 떠는.
네, 그러니까 입방정 떨지 말라는 얘기죠.
네. 음,
자, 실질적으로 똑같아요. 저희가 이제 무속인이잖아요.
네.
우리 입에서 말을 함부로 뱉잖아요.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상대방이 좋아지질 않거든요.
그대로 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대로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무당들은 신의 공수, 신의 말이라 그러잖아요.
음,
자, 근데 우리가 대부분들 점집 다니는 사람들은 자, 신의 가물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자, 근데 이분들이 다들 힘들 거예요. 진짜로 사는 게. 진짜로 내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고, 진짜로 내가 금전에 계속 시달려서 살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참 이제 본인들 스스로가 나는 뭘 해도 안 돼.
음,
진짜 나는 재수 없나 봐. 나는 왜 돈이 안 붙을까?
음, 음.
자, 혼자서 입으로 엄청 떠들어대거든요. 네, 그 버릇부터 고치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내가 내 신세 한탄을 한다 해서 계속 내가 떠들어대고 그러잖아. 결국에는 본인 복을 본인 스스로가 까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들 스스로가 내 주둥아리로 함부로 말을 하지 말자. 이제. 그래서 말 한마디에 옛날 그 말이 있잖아요. 천냥 빚을 갚는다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사람들 보면은 뭐 남자친구랑 뭐 사귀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사귈 때는 좋았지만 헤어질 때는 서로 악감정이 생기거든요.
음,
근데 서로 안 좋게 계속 그 이야기를 해. 그러면 서로가 재수 없거든.
음,
그리고 한 부부 간에도 똑같아요. 부부 싸움을 해도 금방 끝나야지 길게 가잖아요. 네, 서로가 험담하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상처에 또 그렇게 또 일이 이루어지거든. 그 말 자체가 어찌 보면 무당의 말과 똑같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이라는 것을 이제 내 복을 찾지 말고 말을 할 때는 내가 신중하게 내 머리에서 두 번, 세 번의 생각을 더해보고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해라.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죠.
맞아. 저는 보면은 이제 자기가 뱉은 말이 결국은 자기한테 화살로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이라는 것을 서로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저 함부로 일단은 내뱉고 보거든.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내 복을 내가 스스로 찾을 것 같으면은 이제 말을 이제 할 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 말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는 이제 신가물 있는 분들은 이제 말을 해도 이제 내 스스로가 좋은 이야기들 있잖아요.
네.
운기들. 네, 그런 이야기를 해주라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요.
자, 상담도 안 해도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이 말이라는 이 단어를 할 때 스스로의 복을 찾으면서 내가 힘들어도 나 잘 될 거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일이 있어도 이제 이런 일이 생길 거야.
음,
그래서 현실적을 빨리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면은 괜찮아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음 영상 진짜 기가 막힌 내용 하나 있거든요. 네. 제가 이제 욕이 좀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이제 한번 시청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비방이라는 게 있죠.
네.
네. 살 날린다는 말이 있죠.
살 날린다. 아, 그쵸, 그쵸.
네.
예.
자, 이 이야기니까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 또 보세요. 감사합니다.